첫 번째, 보양식 전어입니다. 전어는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체력을 보충하고 기력 회복에 탁월합니다. 두 번째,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 식품으로 소화, 흡수가 천천히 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오래도록 에너지를 유지시켜주고 피로 회복과 원기 충전에 탁월합니다. 세 번째, 대하입니다. 대하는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체력 보충에 탁월하며 남녀 모두 보양식으로 많이 찾는 이유입니다. 네 번째, 표고버섯입니다. 표고버섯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과 렌티난 성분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감기, 염증, 암 예방에도 도움을 주며 렌티난과 에리타데닌 성분은 혈관 속 노폐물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고지혈증, 동맥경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다섯 번째, 배입니다. 배에 들어있는 루테올린, 아스파라긴산 성분은 기침, 가래, 목염증을 줄이고 기관지를 부드럽게 해줍니다. 감기 초기나 건조한 환절기에 특히 좋습니다.